안녕하세요. 하린이 오빠입니다. 통영 삼육오 코너에서 갇혔던 이야기 어제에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지점장이 저를 부르더군요. 그래서 지점장실로 들어갔습니다. 지점장이 씨씨티비를 다 확인했더라고요. 그리고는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마감 시간이 돼서 거기를 들어오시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이런 일이 벌어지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러면 이 모든 책임은 지금 저에게 있다는 얘기입니까? 지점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어젯밤에 그 당황스러운 일과 더불어 어젯밤 나는 나의 돈으로 여관비를 내야 했고 오늘 아침 밥을 먹어야 했고 오늘 출근도 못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은 그럼 내가 알아서 지라는 거냐? 은행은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책을 마련할 것이냐? 이렇게 말했더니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죄송하다고 사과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지점장님은 사과를 하는 순간 지점장님의 책임으로 이 일이 돌아올까 봐 사과조차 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만일 그러시다면 저는 저대로 제가 취할 수 있는 태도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든지 아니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이런 보안을 생명으로 하는 은행이 이렇게 허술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저는 말하고 다닐 겁니다. 문제를 삼을 겁니다. 그러니 지점장님께서는 어떻게 하실지에 대한 대책을 내놓으셔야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그제서야 지점장님은 마지못해 죄송하게 됐다라는 얘기를 하더군요. 그러면서도 계속 말을 붙입니다. 어, 손님이 늦은 시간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 저는 더 듣지도 않고 알았다. 내 주민등록증 하나 카피해라. 그리고 거기다 전화번호를 썼습니다. 그래놓고 나는 어젯밤에 그 일을 겪으면서 혹여라도 아이들이 이런 상황을 맞이했을 때 얼마나 난감하겠느냐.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그 상황. 그 삼육오 코너 안에는 어떠한 매뉴얼도 없었다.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어디다 연락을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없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나는 지금 일정이 바빠가지고 삼척으로 돌아가지만 어떻게 결정을 하셨는지, 제가 지금 당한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책임지고 배상할 것인지 내부에서 의논하셔가지고 나에게 전화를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는 이제 은행을 나오려고 했습니다. 은행 문 앞에까지 제게 차를 대접하던 그 여직원이 고개를 푹 숙이고 죄송합니다. 너무 놀라셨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제가 그 여직원의 손을 잡았죠. 아닙니다. 그래도 제게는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유일하게 제게 위로하셨던 분입니다. 그것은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는 갈 길이 멀어서 돌아갈 테니까 이 안에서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책임질 것인지에 대하여 결론을 내려서 제게 연락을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어디서 들리는지 모르는 한 말씀. 이것이 사랑이냐. 그래서 저는 갑자기 딱 했죠. 그리고 그 순간 제가 마음속에 새기고 있는 지침, 내가 계획하지 않은 일이 생기면 선생님께서 벌이신 일이다. 상식적으로 납득되지 않는 일이 벌어지면 그것은 내 스승께서 벌이신 일이다. 그래서 그 순간에서야 아차 하는 생각이 들어지더군요. 그러면서 제 마음에서 들립니다. 나의 아름다운 통영여행을 이렇게 마무리할 것이냐. 누군가에게 책임을 묻고 큰 소리를 치는 것으로 내 여행을 마무리할 것이냐. 그 생각이 들어지더군요. 그래서 저는 부랴부랴 그 옆에 마트로 달려갔습니다. 마트로 달려가서는 인삼 드링크, 제일 비싼 걸로. 그리고 그걸 두 박스씩이나 사고, 그리고 그 옆에 카페로 갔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직원들의 숫자가 여섯 명이었더라고요. 그래서는 커피를 여섯 잔을 주문해서 샀습니다. 두 손으로 다 들을 수가 없어서 커피숍 직원께 부탁을 드려가지고 음료수와 커피를 들고 은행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직원들은 돌아간 줄 알았던 그 진상이 다시 나타나니까 모두 겁에 질린 듯 저를 쳐다봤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였죠. 아침부터 소란을 피워서 죄송합니다. 내가 만난 통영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내 통영 여행을 이런 일로 그렇게 흑역사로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당신들도 오늘 아침 제가 이러고 올라가면 하루 종일 마음이 불편할 텐데 내가 이러고 가는 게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위로의 차를 한 잔 얻어 마셨으니 직원 모든 분들께 제가 커피를 쏩니다. 그리고 이 음료수 지점장님께 전해드리면서 말했습니다. 저처럼 당황하는 손님이 있으면 음료수 한 병씩 드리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는 것부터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아침부터 소란을 피워드려서 죄송합니다. 음, 이렇게 인사를 했죠.
그제서야 직원들의 얼굴이 펴지더군요. 그러면서 여직원이 막 저를 붙잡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라고. 그러더니 캐비넷을 열더니 거기서 막 주섬주섬 뭘 막 꺼내더라고요. 보니까 그 안에는 은행에서 만들었던 여러 기념품들, 뭐 휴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가득. 그래서 박스에다 담아갖고 저한테 주시는 겁니다. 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서 죄송합니다. 이거라도 드릴 테니까 가져가십시오. 웃으면서 감사히 받겠다. 그리고는 그걸 받았습니다. 잠시 후에 지점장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봉투를 하나 내밉니다. 손님 가시고 난 후에 직원들과 의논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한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었으니까 그 일에 대하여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매뉴얼을 제대로 만들지 않았던 우리 은행의 책임이 있으니 약소하지만 저희가 드리는 것입니다 하고 봉투를 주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 봉투를 그 자리에서 까봤죠. 이십만 원쯤 들어있는 것 같더군요. 그래가지고 지점장님께 이십만 원 제가 수령했으니까 제가 서명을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까 아니, 서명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그러면 지점장님, 제가 지점장님으로부터 이 돈을 분명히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라고요. 이제는 아침부터 소란을 피우고 그리고 저보다도 더 많이 당황하셨을 은행 직원들께 제가 위로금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는 그 이십만 원을 다시 지점장님께 드렸죠. 지점장님 막 안 받으시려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막 이러시더라고요. 아닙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랬더니 못 받습니다. 안 됩니다. 그러길래 그러면 알았습니다. 그래서는 그 봉투를 가지고 밖으로 창구로 나갔지요. 그리고는 창구에 앉아 계시는 그 여자 직원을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그 봉투를 전해드리면서 오늘 점심이든 저녁이든 여기에 직원들과 함께 맛있는 밥 한 끼 사드십시오. 어쨌든 아침부터 봉변당하셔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웃으면서 은행 밖으로 나왔지요. 뒤통수가 좀 가렵더라고요. <laughs> 돌아보니까 직원들이 우르르 다 따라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를 타고 움직이는데 직원들이 일렬로 서서 구십 도 폴더 인사. 제가 조폭 보스가 된 줄 알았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난감한 상황을 만나기도 하지요.
저도 그런 일을 참 오랜만에 겪었는데, 만일 그 상태로 제가 올라와 가지고 위로금 그리고 위자료 뭐 해가지고 제 손해에 대하여 그들로부터 수십만 원의 돈을 받았다고 칩시다. 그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제 여행이 망가진 것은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걸 풀 수 있는 열쇠는 제게 있더라고요. 그 순간 제게 들려주신 말씀, 이것이 사랑이냐. 오늘 우리는 하루를 살면서 어떤 일을 겪을지 모르지요. 내가 예상치 못했던 안 좋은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 좋은 일을 웃음이 가득한 행복한 일로 뒤집을 수 있는 힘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 이튿날 지점장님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지점장님이 그러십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일상으로 살다 보니까 뭐가 문제가 되는지 미처 체크하지 않았었습니다. 손님 덕분에 캡스 불러가지고 다 보안 시스템 다시 만들고 매뉴얼 써서 붙였습니다. 다음번 내려오시면 꼭 들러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예, 제가 다음번 내려가면 그 직원들께 소주 한잔 사겠습니다. 그렇게 그날 아침 저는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불편하고 안 좋은 일들, 이것을 즐겁고 행복한 일로 바꾸는 힘, 그것이 바로 배움의 힘입니다. 그 변화시키는 배움을 배우는 자리, 바로 삼무곡이지요. 궁금하시죠? 와보십시오.